작은 봉이라고 있어가지고 뭐 어떤 사람들은 뭐 일만 봉이라고 하고 막 그래요.
어느 날 나는 그 어느 날 이 하고 철수했으니까 철수하고는 이월이 안 아, 선생님 그림 좀 봐봐. 진짜 그림 진짜 좋다.
아니 전 수석 수석생을 계속 해야 되는
사이. 일일사이? 천백사십이 번. 그러니까 여, 여기 저기서 여기 몇 정거장이야?
한참.
응?
예. 어, 그러니까는 여기에서 이제 일상 이제 제가 야외 사생하는 작업들이고요. 이쪽에는 이제 작은 또 대- 지금 이야기하면 됩니다. 예, 제 이 작업은 지금 일상생활에서 제가 그 주변에서 이루어지는 자연을 감상하면서 쭉 작업을 해오다가 어, 작업하는 가운데 뭔가 좀 포괄적이고 큰 테마가 없을까 하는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해오고 있었습니다. 예, 지금 이 전시의 그 테마들을 보면 아주 자연, 그 다양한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모든 소재들 가지고 어, 이게 봄을 맞이하면서 어, 연작 중에 대표작들만 뽑아가지고 이번에 전시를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어, 구상 작업에서부터 어, 여기 추상과 구상이 같이 접목되는 이런 작업들은 어, 우리가 수억만 개의 그 지구 행성 가운데 하나의 그 지구라는 그 작은 덩어리 공간 속에서 어, 바깥 세상을 내다보면서 어, 여기 들여다볼 수 있는 누구나 흔히 지나친 그런 테마들만 가지고서 자연을 사랑하고 또 인간을 사랑하는 그런 가운데서 그림 그린 사람으로서 무엇을 표현해야 될까 하면서 항상 고민을 하고 지내왔습니다. 근데 지금 이 작품들은 그런 것들을 테마로 해서 꾸준하게 작업을 해볼까 하고 지금 시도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지금 작품의 이 뚜렷한 주제는 우주, 우주 공간이라고들 이야기들 많이 하는데, 제가 우주에 대한 그 모든 개념은 너무 미흡하게 많이 알고 있지 못합니다. 제 붓끝의 움직임과 같이 그림의 표현력도 마찬가지 아주 미세하게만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꾸준히 연구하고 노력할 그런 계획입니다.
네, 지금 제가 그렇게 신경을 못 써요.